그리고 이건 내일 뭐 판문점을 통해서 와봐야 좀 얘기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언론 보도를 보니까 중국 외교부, 그러니까 몇십 년 동안 묵혀 있었던 기밀 문서가 해제가 되면서 확인된 사안이 북한이 천구백육십오 년 그리고 천구백칠십오 년 두 차례, 특히 육십오 년에 중국 대사에게 우리 대한민국 남한 침략할 테니 파병을 좀 해달라 이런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요구하는 그 배경이 절 다 있습니다. 북한이 배, 그 배경이, 역사적인 배경이 있는데 항상 무력 통일을 뭐 그때뿐만 아니고 계속해서 했는데 이거는 외교 문서가 이제 공개됐으니까
예.
네.
상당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육십오 년도 시점 우리가 뒤돌아보면 김일성이가 전쟁에서 패한 원인을 어떻게 찾았냐면 총폭탄을 우리 힘으로 만들 수 있었으면 소련이나 중국의 지원을 받지 않고
네.
지원을 받지 않고.
우리가 만들어서 했으면 낙동강과 같이 그냥 치고 내려갔는데 중국에서 건너오는 총폭탄을 우리가 기다리다가 다 주저앉았다.
네. 예, 예, 예.
총폭탄이 없었다 그때는. 그래서 중공업을 발전시켰거든요.
어. 예.
육십오 년도 시점에는 상당히 북한이 중공업이 발전했고 우리보다 상당히 높았어요.
경제가 앞서 있었어요.
지엔피, 지디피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예, 다 높았어요, 사실은.
그리고 김일성이가 그때 탱크포를 대단히 많이 생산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할 수 있었다고 봐, 봤을 거고 또 그다음에 한국이 그때 약할 때니까 이때 우리가 한번 다시 공격하면 수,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을 아마 했을 겁니다.
네. 네. 예.
그때 우리 많이 약했어요, 대표님?
그 칠십오 년 전까지는 사실은 그 북한이 훨씬 우월했죠.
근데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수선한 상황을 틈타서 이런 시기를 노렸다는데 대한민국 상황?
아마 이번에 그 교수님이 밝힌 그 내용뿐이 아니고 건국 후로 이 한국의 어떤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한 번도 북한은 그냥 지나간 적이 없습니다.
네. 예. 예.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최근 그 오일팔까지, 예, 오일팔까지 그 기회를 항상 그 북한은 노리고 있었죠.
그런데 만약에 이때 지금 중국이 좀 만약에 좀 호응을 해줬더라면 어 그래? 이렇게 나왔더라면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백 퍼센트 공격을 했죠, 그때는. 어, 주, 중국이 다시 그때 삼백만 명을 우리가 육이오 전쟁 때 오십 년대 지원해 주듯이 중공군을 지원해 주겠다고 했으면 공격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칠십오 년 시점은 어떤 시점이냐면 북한이 상당히 자신감을 가질 때입니다.
예.
칠십오 년도 시점이. 네. 베트남 전쟁이 바로 끝난 시점이거든요. 끝나고 한 일, 이 년 지났을 겁니다. 그때 베트남에서 미국이 항복하는 걸 보고 항복했다면 지었지 않습니까?
네.
베트남에서.
베트남이 베트콩에 의해서 공산화가 되지
공산화됐죠.
예, 예, 예.
않습니까? 원래 남부베트남이. 그걸 보면서 북한이 자신감 가졌던 거죠. 이제 아, 우리도 싸우면 이길 수 있다.
예.
그래서 아마 또 다시 한번 중국에다 지원 요청했을 겁니다. 우리 전광훈 대표님도 아까 저희가 말씀했지만 그런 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배경이 있을 때마다 기회 있을 때마다 북한 항상 우리를 무력으로 공격하려고 했던 것이 바로 북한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천구백칠십오 년 이후에는 그런 마음을 먹기가 좀 어려워진 거 아니에요? 우리 한국 경제가?
그래도 몇 번 있었습니다, 그때.
그렇습니까? 그 이후에도?
예, 제가 알고 있는 그 이후에도요. 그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팔십 년대 오일팔 광주 학생 사, 광주 항쟁 때도 그걸 이용하려고 하거든요.
어. 그렇죠. 그럴 때는 노릴만 했고. 예, 예, 예.
그게 인민항쟁이든 민주화 투쟁이든 항상 이용하려고 합니다.
예. 예.
또 그다음에 칠십구, 그렇죠.
대한민국이 조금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그래 팔십육 년도, 팔십육 년도인가 노태우 대통령 때 그 우리 항쟁 일어나가지고 막 그, 그, 뭐, 최루탄 맞아서 죽을 그때 대규모 항쟁 일어나잖아요.
예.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때도 한번, 김일성이가 항상 후회한 게 우리가 조국 통일할 수 있는 몇 번의 기회를 놓쳤다.
예.
바로 이런 걸 염두에 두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핵무장으로 간 것도 그런 이유입니까?
예, 맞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그다음부터 이제 핵무장으로 가기 시작했고 또 구십, 팔십구 년도 기점으로 해가지고 사회주의 공산권이 무너진 다음에 우리가 믿을 건 핵무기밖에 없다 해서 거기다 박차를 가한 거죠.
예. 예. 예, 중국의 런민대 청샤오 교수가 한 얘기라고 이제 보도가 나온 거예요. 천구백육십 년대가 북한이 무력 통일을 할 최고의 시기였으나 김일성은 실행에 옮기지 않았다. 그럼 중, 중국에 파병 요청을 했으나
예, 안 한 게 아니고 못했다고 봐야 될 겁니다. 예,
못했다.
중국이 응해주지 않아서 못했다.
중, 예, 그 뭐 한중, 북중, 저중 군사원조 조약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조약은 어느 나라가 침략을 당했다고 그랬는데 침략을 할 때라고는 안 돼 있어요.
네.
아,
근데 자기네가 삼백만 명 한번 혼났잖아요. 사실 고반 다 죽었지 않습니까? 중국
육이오 전쟁 때?
예.
육이오 전쟁 때도 한번 혼났거든요.
아,
그러니까 또다시 파병해달라면 그때 음. 등소평 모택동이가 과연 파병할까? 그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왜 안 했는지를 좀 여쭤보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아마 중국 모택동이 아마 안 했을 겁니다.
중국이 육이오 전쟁 때, 음, 음,
그 지원해주겠다는 약속을 안 했으니까 그럼 저희 혼자서 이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승산이 없다고 본 거죠, 그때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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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후로 이제 핵무장으로 들어갔고.
예.
그럼 혼자 공격할 수도 있어요, 언제든지?
그렇죠. 지금은 뭐 삼 년 내 통일하겠다고 최고 지도자가 말하지 않습니까?
예.
삼 년 내 통, 무력 통일할 뿐만 아니라 삼 년 내 청와대 공화국 깃발까지 꽂았다고 지금 호언장담하는데요.
예.
근데 사실 지금은 외부 지원은커녕 압력을 많이 받고 있어서 실행에 옮길 현실성은 없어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대남 관련해서 어떤 지시를 내리고 있다 이런 주장.
그,
그 <clears throat> 전직 모 대통령께서 저에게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예.
네.
어, 김정일이가 한 말입니다. 나는 통일되는 날짜를 내가 정하겠다. 아, 그 이유는 네, 김정일이가 전직 대통령께서 저한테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김정일이가요? 예.
그 이유는 남조선에 우리의 진지가 완성되어 있으므로
예.
네.
이렇게 말했다 그러고, 그리고 지금 천구백칠십오 년 또 육십 년 그때 상황 말씀을 하시는데, 지난주에 엊그저께 합창의장님께서 그 국회에 청문회 하실 때 그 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네. 예.
북한은 이제 외부의 어떤 도움 없이 단독으로 공격할 수 있다.
음.
지금 상황이 더 훨씬 우리는 생각을 깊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핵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음.
핵무기뿐이 아니고, 예, 제가 감, 금방 말씀드린 그대로 핵무기가 힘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예. 그럼,
저는 이 애국운동을 하면서 어, 발견한 아주 무서운 사건 하나가 뭐냐.
네.
한국 안에 있는 북조선을 동경하는 좌파의 진지, 이것이 북한의 최고의 무기인 것입니다.
예.
음.
종북 세력 소위?
그렇습니다. 네.
예.
최고의 무기다, 북한의.
그렇습니다. 네.
그게 어느 정도나 지금 현존하는 세력이라고 보세요?
예.
아니면 그 크기나 뭐 영향력이?
일단은 그 <clears throat> 이미 벌써 그 여러분들을 통해서 드러난 바에 의하면 어, 황장엽 선생님은 간첩이 오만 명이라고
예.
네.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리고 어, 그 전에 아마 여기서도 한번 좌담을 하셨는가, 그 김영한 음, 북한 인권운동 하시는 그분이, 제가 그분을 이제 몇 번 만나서 물어봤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때 좌파 진영에서 계실 때 최고의 조직이 극대화됐을 때 얼마, 얼마냐 그랬을 때 육십만 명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육십만 명이라고.
대한민국 안에 지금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어마어마한 거죠.
동원할 수 있는 사람이 육십만 명이 있다.
어, 육십만 명. 예.
대단하네.
그 근거는 어디 있어요?
에, 아, 그 김영한 씨가 본인이 직접 조직했으니까. 그 후에 본인이 많은 그 전향을 시켰다고 하지만
예.
네.
거기에 참여하지 않은 그 소위 말하는 경기 동부연합, 그러니까 이석기 이쪽 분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죠.
네. 예.
계속 확대를 했겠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남북 문제, 뭐 무기 또 여러 가지 상황을 많이 말씀하시는데 사실 제대로 알아야 될 것은 한국 안에 있는 좌파 진지, 이것이 북한에게는 최고의 무기죠.
예. 네. 그러면 다시 한번 강 교수님께 주고 싶어요.
네.
지금 중국은 앞으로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북한이 만약에 남침을 다시 시도한다고 할 경우에 중국의 태도는 어떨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그걸 억제시킬 것 같습니다, 사실은. 네.
아, 북한한테 그렇게 하지 말아라?
왜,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중국은 아직 뭐 지투 국가라고 하지만 지엔피나 뭐 이 지엔피, 지디피는 비, 커졌을지 뭐 삼조 육천억 달러를 뭐 보관하고 있는 달러망도 지금 세계에서 일 위인데 그런 건 많을지 모르지만 일 인당 지엔피는 상당히 낮거든요.
예. 네. 네, 네. 소위 말해서 일 인당? 네.
그리고 빈익빈 부익부 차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엄청나죠.
그러니까 자, 이걸 자기네가 정말 지투로 올라서기 때까지는 북한이 도발을 걸면 자기네가 말려 들어가게 돼
네, 네.
예, 예.
있습니다. 이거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마 북한에서 우리를 도발할 때 맞아요.
네.
무력 침공을 한다. 전면적인 공격을 하는 거는 그렇게 뭐 방, 달가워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우리 전광훈 대표님께서 말씀했듯이 문제는 뭐냐면 이건 이번에 그 저 합참의장도 말씀하셨지만 중로의 동의 없이 무력 공격을 할 수 있다고 했거든요.
네. 예.
네.
그렇죠.
그건 그게 가장 지금 심각한 겁니다.
예. 예.
중로를 지금 뭐 의식하지 않고 김정은이가 그렇죠.
뭐 전면전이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예.
얼마든지 무력 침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옛날하고 달라가지고 지금은 우리 여기 알오 조직이 이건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음. 아.
북한이 조직해 놓은 그 혁명 조직이나 비밀 조직이라는 것이 이게 빙산의 일각이거든요. 지금 나타난 거는 빙상의 일각입니다. 근데 이거와 싸울 국정원이 지금 난타당하고 있지. 검찰은 또 검찰대로 저러고 있지.
예.
이거 정말 국민들이 상당히 불안해할 것 같아요.
그, 그 강 교수 내부의 적이 더 무섭다 지금 그런 말씀이세요.
또 우리 전광훈 목사님도 말씀한 내부의 적.
예. 그럼 이제 전광훈 대표는 예, 내부의 적을 종북 세력으로 보시는 거고
예.
그렇습니다.
그 숫자가 어마어마하다.
그중에서도 악질 종북 세력 이게 문제입니다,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요, 그 어떤 이론도 아니고 철학도 아니고 우리가 겪은 육이오 전쟁 일어났던 그 사건을 보면 압니다.
예. 예. 예.
그 육이오가 왜 일어났나요?
예.
중국에서 무기를 도와줬다 있었죠. 소련 티 삼십사 전차 지원이 있었죠.
예, 예.
그러나 그것이 결정적 동기는 아닌 겁니다. 남로당이었습니다. 한국 안에.
아, 우리, 우리 내부의 남로당.
그렇습니다. 예, 그것이 결정적 원인이기 때문에 육십 년이 지난 지금도 결국은 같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럼 지금 상태에서 정신무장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뭐라고 한마디만 끝으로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이제 그, 그 당시에 있는 남로당에 속아서 국민들이 그쪽 성향을 가 있었던 사람들을 이승만 대통령이 눈물의 강연으로 전향시킨 것처럼 지금 한국에서 사실 대한민국 건국사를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좌파나 종북주의에 속고 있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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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물 들어간다. 아, 속고 있는 것이다.
예. 근데 제가 전국 다니면서 이 많은 그 애국 포럼을 했는데 제가 역사를 진실되고 사실대로 가르쳐 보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돌아와요.
예. 예. 네, 네. 아.
그리고 그 현장이 다 눈물바다가 돼요.
네.
그리고 저보고 하는 말이 정말 그것이 사실이냐?
예.
제가 하는 말에 하나라도 내가 틀린 게 있으면 내 백만 원씩 상금 걸어놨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좌파, 종북도 사실대로 말하니까 돌아오더라 하는 것이 저의 경험입니다.
어쨌든, 어, 예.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내일, 아까 그 강 교수님은 내일 오는 사람들 저 월북자라고 지금 얘기했는데 여섯 명 와봐야 안다. 북한의 의도가 뭔지.
네, 여섯 명을 아직 어떤 사람인지 지금 아, 저도 지금 막 그 궁금합니다, 사실은.
음, 예.
예.
그래서,
그래야 그 사람들이 성분을, 성격을 파악하면, 그 사람들이 인명에 대해서 파악이 되면, 아, 북한이 어떤 전략을 가지고 저 사람을 도청했다는 그 목적이 뭔지 알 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두 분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내일 저희도 그